2등급 제주마 10마리가 출발 대칸을 모두 채웠습니다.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레션 200m 제주의 금요경마 마지막 경주 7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 선두 바깥쪽 5번 웅진신화가 빠른 출발로 선두에 나섭니다. 2위권 6번 해상과 안쪽 4번 천하황후가 선입권에서 외곽으로 8번 태상록은 안쪽에서 7번 힘찬 세상이 중위권에서 달리고 있고 하위권에 9번, 10번, 2번 3마리가 서져 있습니다. 결승선 건너편 뒤 직선주로 안쪽 5번 웅진신화가 1마신차 먼저 앞서 나갑니다. 바깥쪽 김홍건 기세 6번 해상이 단독 2위권에서 안쪽 차분한 전개로 4번 천하황후가 인코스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고 바깥쪽 7번 힘찬 세상이 단독 4위권에서 바로 뒤편 3번 초롱성과 반마신차 격차 유지되고 있습니다. 안쪽 선두 5번 웅진신화 2마신차 거리차를 벌려나가면서 3코를 돌아나갑니다. 바깥쪽 6번 김홍건 기세 해상과 안쪽에서는 4번 천하황후가 3위권 밀린 가운데 바로 뒤편 3번 초롱성과 중위권 안쪽에서는 1번 대성대왕, 가장 외곽으로 7번 힘찬 세상이 6위권에서 달립니다. 선두 5번 웅진신화 바깥쪽 6번 해상이 근소하게 앞서면서 3코너 중반을 돌고 있습니다. 4코너에 먼저 진입하고 있는 안쪽 5번 웅진신화 바깥쪽 6번 해상이 앞서면서 5번, 6번, 4번, 1번, 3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안쪽 5번 웅진신화 바깥쪽 6번 해상, 다시 한번 안쪽에서는 4번 천하황후가 3위권까지 도약에 나서면서 다시 한번 2위권까지 노려나가기 시작합니다. 4번 천하황후 사세한말 이번 경주 5연승 도전에 나선 4번 천하황후 관심마필입니다. 이마신차 앞선 4번 천하황후와 2위권 1번 대성대왕, 바깥쪽 3번 초롱성이 근속이 2위권까지 4번, 3번, 1번, 6번 4마리 4파전속 4번 천하황후가 굳히게 나섭니다. 김준호 기세 4번 천하황후, 4번, 3번, 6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이번 경주 5연승 도전에 나섰던 4세 암말 태흥성과 천하여신의 자마 4번 천하황후가 가볍게 연승을 지켜냈고 이번 경주 김준호 기수 역시 500승 도전에 나섰습니다. 5연승 도전과 500승 도전을 두 가지를 모두 가져갔던 4번 천하황후와 김준호 기수, 그리고 2위권에서는 3번 초롱성, 안쪽 6번 해상과 끝까지 맞서면서 2위권이 접전이었던 경주였습니다. 선두말의 주파 기록은 1분